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미국의 수입 자동차 관세 인상이 경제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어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미국의 자동차 관세 인상이 미국 경제에 미칠 영향이 아닌 것은? 일 번 자동차 판매 감소, 이 번 소비자 물가 상승, 삼 번 경제 성장률 하락, 사 번 미국 자동차 수출 증가. 정답은 사 번 미국 자동차 수출 증가입니다. 수입차에 대한 관세 인상은 제조업체에 부담을 주고 소비자 물가를 올리며 판매 감소와 성장률 하락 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반면 수출 증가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